야, 지훈아 빨리.
아, 귀여워.
아, 잘했다, 내
So cute, so cute. 아, 이거 진짜 감동받아야 돼.
저희는 지금 재용쌤 몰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예쁘다.
근데 밑을 자르면은 이거 구부려.
근데 너무
이 엠지.
아, 아 근데 그거
메가리 없이 나가리 되는 거 아니야?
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냥 해도 돼.
근데
물로 하는 건 울퉁불퉁.
이거 왠지 떨어 불난 채로 여기 떨어지면 대참사인 거 알지?
야야야, 야 괜찮아.
아니야,
괜찮아, 괜찮아. 여기까지만 할까 우리? 아니, 한 번 더.
아니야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왜?
얘를 그냥 이대로.
야, 초코 케이크 아무나 없어?
초코 케이크 왜 있어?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초코파이 이렇게 생긴 거. 이제 임시용으로 여기다가 하나 꽂아가지고.
있어?
먹었네, 이미. 아니, 나 아, 이거 집에 있는데.
이거만 먹었어, 초코파이만.
우리 한 명의 책임.
아니, 이걸 근데 누가 붙여? 난 그것도 궁금해. 저거 누가 붙여?
뒤에서 좀 안 보이는 사람이.
뒷자리 앉은 애들 누구 있지? 예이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이것만 붙이고. 파일이 꽂는다? 근데 이거 어디다 꽂아? B 안에다 꽂으면 되지 않을까?
왜?
여기다 그냥 하나 꽂게. 근데 삼십팔 쓸 거라며.
아니, 아니 삼이 없어. 팔만 있어.
아니, 아니, 그냥 일단은
두 번째 줄 애들 갖고 있다가 쌤 들어오셔가지고 나가실 때 이게 케이크 들어가서 이렇게 던지는
근데 얘들아, 케이크랑 쌤 얼굴에 안 맞게만 잘 조준해서 던져야 돼.
위로 던져, 자기
어, 위로.
근데 카메라에 나와야 되잖아.
그러니까 적당히.
이거, 이거 성냥, 연서랑 예지랑.
서프라이즈를 하려고 지금 콤마에 숨어서 케이크를 가지고 신호를 기다리고 있어요.
초는 뭐 뜯을지 모르겠고.
어, 근데 얘네 빨리 와야 되는데?
아, 없어? 한번 찾아보면 안 돼? 어.
저희의 컨셉은 저희 컨셉이 뭐죠?
저희는 뭔데?
재용쌤 생신 파티를 준비를 했지만 재용쌤이 아시고서 아 준비하지 말라라고 하신 거를 듣고 준비를 하지 않았다 컨셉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몰라, 지금 구하고 있어. 너 있어?
아, 제발.
아, 진짜? 나 지금 편의점이야.
튀어오라 그래.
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초코파이 어디?
고마워, 진짜 고마워. 어.
아, 이제 그러면 야, 얘가 얘가 생일초를 갖고 오면 우리가 이렇게 올 필요가 없지, 생각해보니까.
우리 먹을 거라도 살게.
존나 레전드다 우리. 재밌다.
나 존나 예쁜데 지금?
응, 예뻐 예뻐. 앙, 지송씨 빨리.
좀 이따 봐요.
어, 안 찍고 있었어. 쌤 얼른 쓰시고 저거 봐, 보세요.
야, 불 꺼, 불 꺼.
불 꺼. 쌤 보세요, 보세요. 보시라고요. 눈을 떼지 마세요.
시간은 바쁜 듯이 흘러 바람이 내 몰작에 스쳐
<laughs> 설치하는
거. 네 생각으로 힘이 나네. 방금 전에 널 본 것처럼
이건 내 영상 뭐 어떻게?
야, 윤서가 만들었어요.
유난히 날
너무 예쁘죠?
세상이 환하게 보여. 넌 날 빛나게 해. 존재만으로 Bless you. 너 없이 빈 하루가 가네. 듬성하게 빈 공간 속엔 채워지네 너만의 모습으로. But I 네 생각으로 힘이 나네. 방금 전에 널 본 것처럼 하늘의 별이 반짝이네. 내 마음 아는 것처럼. 넌 날 빛나게 해. 존재만으로. 다시 혼자인 걸 알고 나면 마치 기다리고 있던 것처럼 Problems I know I know. 짐을 덜고 싶지 않은 당신. 그럼 난 말을 줄이며 하고 싶은 얘기를 뒤로 미루고 어느샌가 관심이 없어 보이며 그냥 지나가는 행인 일 행인 이 행인 삼. 침대 위로 누워버려. 난 뭘 하고 있을까? 넌 알고 있을까? 변했어 나의 밤. 새벽 두 포티파이브 전엔 지옥 같더니 이젠 설레는 맘. 그 길로 뛰어나간 나. 우리 동네에서 제일 좋은 전망. 그 밑을 내려다보며 저기 어딘가에 있겠지 하며 이 밤 처음으로 웃었지. 환한 네 미소처럼.
넌 날 빛나게 해. 존재만으로. 환한 네 미소처럼.